여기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시흥시는 다른 상업 건물들을 보더라도 이렇게 되게 규모가 커요. 이렇게 정사각형에 규모가 다 어마어마하게 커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땅값이 맨 처음에는 조금 저렴했는지, 근데 여기도 나중에 실장님이 그러는데 땅값이 계속 올랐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여기 4년 전에 제가 이제 한창 임장 다니고 있을 때 여기 아시는 팀장님이 여기에서 이제 가끔 전화가 와요. 근데 여기 지금 지식산업센터 땅값이 하루가 다르게 계속 오르고 있다는 거예요. 그래갖고 짓기만 하면 뭐 홈런을 친다, 뭐 약간 그런 분위기였어요, 4년 전에. 그래서 아무래도 여기 땅값도 계속 오르고 막 그때는 이제 이렇게 미래가 이렇게 될 줄까지 예상 못 하잖아요. 근데 이제 전국적으로 이렇게 지식산업센터가 이렇게 많을 거라는 생각도 못 했을 거고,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다음에 여기는 처음 온 거예요. 한 지금 한 3, 4년 만에 처음 왔는데 규모를 딱 봐도 예상이 좀 됐었어요. 아, 여기 지금 거의 100% 공실이 거의 한 50% 정도는 그 정도 있을 거다 딱 했는데, 아니나 다를까 여기 이제 안에 들어가 보면은 거의 95% 이상 공실인.